안녕하세요. 꼰대 TV 이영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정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인사를 딱 일어서서.
박형입니다.
어우, 어우 있어.
얼음 없나?
나 죽을 뻔했어.
저희가 먹을래?
아니, 아니.
자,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TV 화이팅!
알람 설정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지? 우리는 <laughs> 꼰대니까.
그런데?
아, 밑에 딱
<laughs>
어린 놈 새끼 저거.
이거를 위에다 놔둬요. 이렇게.
지금 손 바들바들.
뜨거워 뜨거워.
아, 이 형 근데 백혈병, 아 백혈병이래. 아니.
갑자기
아, 그
어?
백혈병까지 하는데.
전국
전국에 100개까지 한대. 빨리 사과 이 새끼야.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너 전국에 백혈병.
죄송합니다.
아, 이거 그만 좀 흘려.
결벽증.
전화해라. 그릇 큰 거 갖다 달라 전화해라.
야, 지금.
결벽증.
야야야 밑에
밑에 흘리면 안 돼. 여기 밑에 어제 바닥.
몇 장 남아 있을 텐데.
<laughs> 이거 몇 장 더 남아있을 거야.
야, 내가 공사를 안 해봤냐?
이거 몇 장 엄청 많아, 엄청 많이 남아있을 걸 이거?
아, 여러분들,
아니, 두 박스 남았는데 환불했어요.
아, 씨발.
야 이거 어떻게 먹어 이래가지고.
제가 치킨
<laughs> 저 새끼.
사실은 이게 해외에 사시는 분들이 한국 치킨 먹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쉬운데?
제가 먼저 그 봐주시는 분들에게 한 입.
쉬운데?
예. 그럼 제가 한 입.
아,
아, 존나 뜨겁다. <laughs> 어우, 엄청 뜨거운. 아, 맛있어요. 아, 형.
이거를
아니 근데 출연하시는 거예요?
아유, 아,
<laughs> 다 하고 있네.
필요도 아닌데 와서 밥 먹고 있다.
뭐야?
뭐야?
배고프니까 앞에.
사실은 오늘 저희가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사실 오늘 저희 첫 방이고 첫 컨텐츠여서 저희가 원하는 거는 이거예요.
괜찮아. 이건 괜찮다.
각자의 이미지를 보고, 물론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안 봐주실 걸 알아요.
사라다 너 사라다 있냐?
처음이라 미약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각자 이 BJ들, 뭐 유튜버를 꿈꾸는 이 꿈나무들이 이미지에 맞는 이름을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BJ명이라고 해야 되나요? 유튜버 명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맞는 걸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소금은 이걸로.
뭔지.
이미지라든지.
이거
<laughs> 근데 BJ 사과 씨는 굉장히 어울리는 것 같아요. 나는 개인적으로 BJ apologize <laughs> 이런 식으로.
재밌네 진짜. BJ forgive me.
아 뭐지, 나만 왜 안 웃는 거지?
아.
뭐지, 왜 나만 안 웃는 거야?
아니야, 무식한 건 제가 아니야.
<laughs>
배우면 내 건데.
전국에.
이 세상 죄송합니다. 다시 태어나 주세요.
그래서 저는 요번 이 첫방 컨텐츠를 저희가 꼰대TV라는 가제, 뭐 사실 저희는 꼰대TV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런 뭐
아 맛있다. 다 불어갖고. 그리고 국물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구나.
꼰대지만 꼰대 아닌 꼰대 같은 그런 꼰대 같은 느낌으로 갈 건데 사실은 거기에 맞춰서 BJ명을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한 번에 붓는 게 아니었어.
좀 뭐 소박한. 그리고 거기에서 당첨이 되신 분들은 저희가 일본에서 귀한 니혼슈를 전 세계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한국도 좋고 일본
니혼슈라면 몰라. 일본 술이라고 해야지.
술인데
아 미안해, 알 수도 있겠구나.
그래.
그래서 이 일본 술을 저희가 각자 이름이 채택되시는 분들에게는 메일을 받아서 저희가 또 술방 술 먹방이지 않습니까?
<laughs> 네, 축구 이기고 있냐? 넣었어?
그래서 저희 맞게 저는 이형이고요. 이제 정형이고 박형이고 윤형. 사실 윤형은 사실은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laughs> 그러니까 안경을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어.
안경 어디서 샀냐?
저 새끼 안경 샀네?
안경 샀어, 이 새끼.
돈 없다, 돈 없다. 안경 샀네?
저 안경.
일단 보여야 되니까 앞으로
사실 윤형은 저희가 처음에 이 컨텐츠를 제작을 할 때 저희가 이렇게 같이 하면 좋겠다라는 제안은 했지만 이제 워낙에 바쁘셔가지고 오늘 첫 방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게스트 형식으로 좀 나와주셨고 다음에도 또 시간이 되시면 나와주시고.
네, 저 계속 나와요. 고정입니다.
<laughs> 그래서
네.
얘 이름 BJ 고정.
<laughs> 이야, 괜찮네.
오 좋다. BJ 고정.
<laughs>
아,
너 근데 너 고정 비하 발언 괜찮아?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아유, 허리 아파 죽겠네.
<laughs> 그래서 저희들 BJ명을 지어주시는 분들한테는 전 세계 근데 솔직히 택배가 DHL을 가는 대로 갑시다.
역시 모가지 아파.
그래, 그래.
DHL을 가는 대로 한정에 한해서.
막 콩고 원줌 이런 데 안 돼.
그리고 뭐라고요? <laughs> 저희 하여튼 그렇고요. 저기 뭐냐, 쟤 때문에
다 다른 곳을 보고 있어.
사람이 4명인데 얘기가 4개야. 미쳐버릴 것 같아. 저기 뭐냐, 이 부분을 BJ명을 정해주시는 그 BJ가 명이 저희가 지금부터 가져야 될 유튜브명 BJ명이 되는 겁니다.
안 되는데. 하지 말아 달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첫 시작이 미약한 이 시작에 여러분들의 응원과 성원이 저희가
나는 생각 생각인데. 여기도 색이 바라면 안 된대. 뭐 이렇게 뭐 검은색이나
아, 맞아, 맞아.
앞으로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직장인들을
미안, 미안.
우리 때는 아닌가 봐.
응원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한다는 게 제 생각이고.
다 맞추는.
언젠간 지금 이 영상이 창피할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지금도 창피해 굉장히.
난 안 창피해.
<laughs> 언젠간 창피해지겠지. 그리고 형님들이 말하는 것대로 뭐 인형 뽑기 한번 하러 갑시다. 일본 인형 뽑기.
아 좋지 좋지.
그러면은 우리 그렇게 만들어가는 방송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주시면 형님들께서
아 좋지 좋지. 그러니까 혼술하시는 분들은 사실 혼술을 한 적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진짜 1년에 한 번?
난 있어.
인형을 두고
나는 있는데?
1년에 한 번?
나는 있어.
너는 친구가 없겠지, 새끼야.
고마워 친구 해줘서.
<laughs> 혼술 잘 안 하시고 우리 윤형은 혼술을 자주 하시고
나는 혼자. 나는 뭐 술이랑 살지.
정형은 왜 안 해?
나 안 해. 나중에 할게. <laughs> 나중에 할게. <laughs> 나중에 할게.
저도 혼술을 자주 하는 편은 아닌데 뭐 맥주 한 캔이라든지 뭐 어찌됐건
아니 아까 집에서 뭐 와인을 드신다고.
와인을 먹어요.
인생은 모순 덩어리야 원래.
저는 와인을 즐깁니다.
다 뻥이네 이거.
다 뻥이구만 이거.
자, 오늘 와인
너 오늘 처마 찍어.
와인을 좋아합니다.
땀 흘려 살쪄가지고.
아, 근데 지금은 일본이 지금은 여름인가 봐요. 이게 일하니까 자연환경을 위해서 애써야 됩니다, 여러분. 화이팅. 아, 뭐지? <laughs> 하여튼 혼술하시는 분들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혼술을 하는 가장 큰 이유.
나는 외로워서.
외롭다 외롭다.
외로워서.
외롭다.
열받아서.
외로운데 혼술을 안 하지. 누군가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조차도 없으니까 외롭다.
아, 외롭다.
주변에 아무도 없다.
그냥 외로워서. 그 다음에 정형은.
아마도.
아니 일 끝나고 집에 갔는데 혼자 있을 수밖에 없잖아.
아.
근데
뭐?
그때
여자친구라는 남자친구가 있을 수 있잖아.
너 집에 여자 있냐?
그 여자 누군데?
아, 저는 결혼을 했고.
그때 그 여자 누구?
<laughs> 집에 여자 있네.
아, 저는 여자친구한 저는 결혼을 했고, 얘는 결혼을 못했습니다.
안 한 거지.
이유는 뭔지 아시죠?
아니, 아니 왜, 아니야 나는 멋있어 이 형 멋있어.
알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결혼하셨나요?
아 나는
너 개새끼 내 형이야? <laughs>
그래서 혼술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제 생각에는, 제 생각이에요.
심심하다 외롭다 아니야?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니 얘기도 여기 형.
아니야, 나는 끝났고 이쪽 이야기하는 도중이었고 그걸 잘라낸 게 이형이었고.
아, <laughs> 제 잘못인가요?
나 그게 중요해.
그러니까 땀 흘리는 사람이 제일 잘못한 거야. 항상 어디를 가도 먼저 땀 흘리면 아무것도 안
그러니까 맞아.
남자는
돼.
맞아 맞아.
직장에서든 침대 위에서든 그 흘리는 땀은 늘 정직합니다.
그걸 아는 놈이 그래!
<laughs> 하여튼 뭐 어떻게 그래서 혼술을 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뭐?
집에 혼자 갔어.
혼자 갔는데.
혼자 갔어. 자객이죠.
아니야, 나 집에서 술 안 먹는단 말이야.
요거는 옛날에 그 TV 나왔는데 형 옛날에 요건 TV 나왔는데 이렇게 푸는 거 왜?
집에 갔는데 그거지 뭐. TV는 한번 보면서 마지막 이제 정리를 하는 거지. 그리고 끝나는 거지.
몰라.
죄송해요.
뭐야 니네?
저기 아저씨, 아저씨, 저기 저희가 뭘 하고 있거든요.
네. <laughs> 아니 아,
너 싸움 잘하네.
혼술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얘기를 좀 들어보고 싶은 거니까.
목소리 좀 작게 하면 돼.
예.
목소리 작게 하면 된다고? <laughs> 다 들려. 요즘 스피커.
경찰이나 의사 선생님 둘 중에 한 명 불러주세요.
네, 혼술하는 이유가 혼자 집에 갔어요.
아 그만할래.
아, 여기까지만.
됐어. 네. 하루를 마무리하는 거야.
아, 그렇지, 편하게.
아.
저도 좀 비슷한데 다른 건.
TV나 보면서 이제 뭘 해. 솔직히 말해서 뭐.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막 먹고 죽자가 아니잖아. 혼자 술을 먹을 때는.
그렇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 근데 한번 죽어봐가지고.
<clears throat> 혼술을 하다가 그건 정신병 의사를 불러야 됩니다.
응.
경찰.
둘 중에 한 명 올 겁니다. 조만간 다음 치킨이랑 같이 올 거라.
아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이 새끼 그래 큰 건 아니가 안 가져오냐.
아 그러니까 아, 전화했어요?
아,
너 전화번호 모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혼술을 하는 이유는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얼음 하나 줘.
그러니까 혼술은 사실은 직장이 끝나고 난 뒤건 아니면은 아니면 평소에 쉬는 날이건 혼술하는 이유는 저는 유대관계를 어떤 사람들은 갖기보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시간을 쓰고 싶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나를 위한 시간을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다의 생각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거와 반대로 왜 혼술이 외로운 이유는 아니 그게 아니라 설명을 하는 거야.
야, 그만해, 재미없다.
지금 잠깐 나가서 자고 떴다.
아니야, 너무 시끄럽고 너무 재밌으면 이 우리 TV랑 좀 다를 수도 있어.
그렇지, 꼰대잖아요. 나는 꼰대 입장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렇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야기 끝까지 듣고 싶어요.
근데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게 사실은 남자가 됐건 여자가 됐건 30분을 넘기지 않는다고 봐요.
응. 응.
우리 술 먹는 거 아니야?
제 생각에. 그러니까 보통 자기 혼자만의 시간이 이렇게 사람마다 이 갖는 시간의 그 길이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제 생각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역시 혼술, 알코올이 들어가면 이제 자기 혼자만 시간이 끝나고 난 뒤, 그 뒤가 이제 외로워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응. 응.
그때 뭐해?
전화로 여자를 불러야지.
아유, 안 돼. 그런 거.
그럼 잘라주겠지 알아서.
컴퓨터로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저는 복합적으로 혼술을 하실 때 그 혼자만의 시간이 끝난 그 시간 뒤에 저희와 함께 저희가 웃고 떠드는 거 사실은 소통을 하고 싶어요. 저희가 지금 첫 방송이어서 뭐 소통도 없고 사실은 뭐 맥락도 없고 막 앞뒤가 없는데 가능하다면 이런 어떻게 보면은 결혼을 했건 결혼을 하지 않았건 하루에 나를 위해 쓰는 그 한 시간이 저희랑 같이 이렇게 술을 한잔 하실 수 있다는 그 부분이 저는 저희가 원하는 가장 큰 바람일 것 같아요. 물론 여기에 나오는 모든 생각과 대화는 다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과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응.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크게 뭐랄까 사회적 반향이나 파장을 일으키지 않는 우리가 그냥 평소에 하는 그냥 일상적인 술자리에서 하는 대화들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나 전국에 계신 치킨에게 사과하세요.
아니, 나 한마디도 안 했는데 왜 그래요?
너무 대화를 너 나중에 꼭 치킨한테 위령비를 세워줘라.
너무 열심히 벌겠습니다가 아니라는 요만한 끼가 나는 무조건 있다.
자, 이제 뭐 자기가 왜 일본에 왔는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예.
유형부터.
그래. 저는요, 원래 내가 온 지 한 8년 됐나? 8, 7년 됐는데, 원래는 제가 한국에 IT 쪽에서 일을 했었어요. 내가. 어? 일을 했다가 도저히 답이 없어갖고
어.
왜 답이 없었어요?
그 안 알려줘요. 예. 그 IT 사는 사람들이 자기 밥벌이 하려고 잘 안 알려줘.
뭘 안 알려줘?
그 스펙을, 자기 기술이나 이런 거를 잘 안 알려줘.
기술이나 뭐 이런 거. 자기만 먹고 살려고 일단은.
그 자기가 사장님이요?
약간 그런
보통
그 기술에 있어서는 자기가 사장님인 거지.
거지. 그런 기술에 있어서는 자기만 알고 하는 거지.
아, 이해가 안 되네.
나도 이해가 할 수 없는. 그래서 제가 이제 일본어 공부를 해서 한국에 있는 일본 기업 그를 들어가려고 일본에 유학을 오게 된 거야 내가.
음.
그래서 유학을 와가지고 공부를 열심히 했죠.
음. 음.
열심히 해갖고 막 이렇게 하다가 운동도 좋아하고 해서 여기 일본의 한국 그 동호회, 축구 동호회를 내가 또 들어갔지. 오자마자 한 3일 만에.
네.
그래가지고 거기 들어가가지고 막 이렇게 축구하고 많은 형님들 만나고 그러니까 술 먹고 막 하다가 그때 이제 우리 지금 그 회사 얘기해도 되는 건가?
어.
되죠, 되죠. 누구 회사는 상관없죠.
그때 이제 우리 지금 전무님이랑 같이 축구를 했었는데 맞네.
누구 전문가 누군지 몰라도 상관없죠.
맞아, 맞아.
아, 죄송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전무님 만나갖고 그 전무님이 같이 일해보지 않을래? 해갖고 이제 제가 이제 지금 이렇게 하고 이 형들 만난 거죠 제가.
음.
그래서 제가 일본에 눌러 살게 되었습니다.
왜 왔냐?
응?
왜 왔냐?
그러니까 IT 사장이나 IT 업계, 한국에 있는 IT 업계, 한국에 있는 IT 사장한테 배신을 받은 거야. 또는 <laughs> 키리시에 대한 뭔가를 내가 주었던 노동에 대해서 덜 받은 거야.
음. 음.
아 뭐 그래.
자기 인생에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한 거지.
약간의 열이 받은 상태에서 온 거죠, 어떻게 보면.
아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뭐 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지금은 좋지만 그때는 그랬었다.
얼마나 짜증 나면서 그랬을까.
그래.
그리고 이 회사는 나한테 이거밖에 안 주니까 내가 스스로라도 일본어를 공부하겠다.
맨날 똑같은 삶의 연속.
음.
쳇바퀴 돌듯, 쳇바퀴 돌듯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 이상 발전할 수가 없는 그런 쳇바퀴 똑같아.
음. 하긴.
그리고 여기 와서는 어떻게 살고 있어요? 그렇게 살고 계시죠?
예.
결국엔 그렇게 살고 있는 거야.
예. 그냥 국적만 바뀌었지 뭐.
맞아.
그래서 내가 의사를 불러라고 했잖아. DNA 문제예요.
<laughs> 음.
예.
저는 일본에 온 계기가 굉장히 심플해요. 저는 사실은 한국에 있을 때 굉장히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다니던 대학교도 그렇고 뭔가 변변치 않다 보니까
나는 한국에서 니 일도 안 해봤고 한국에서 축구만 했던 놈이야. 그냥 그렇게 됐던 전혀 일도 안 해봤고 그냥 축구만 했다가 축구 때문에 왔다가 온 거였던 거야. 우리가 어떤
집에서 언어를 하나 마스터하는 것도
어.
회사도 모르고 줬도 모르고 집에 돈도 없던 거야.
나쁘지 않겠다. 그리고 또 그때 당시 집안에서 일본으로 갈 수 있는 좋은 계기도 있고 해서
막 일본에 축구 비슷하게 왔다가 축구 때문에 온 건 아니겠다. 이런 거였던 거야.
아.
완전 다르잖아.
아니야.
저기 오디오가 물린대요.
아, 미안해.
물지 마라. <laughs> 세게 물지 마라.
그래서 <laughs> 저는 일본 온 이유는 심플하게 얘기하면 사실은 한국에서 이도저도 안 돼서 혹시 여기 오면 뭔가 될까 싶어서 왔었던 게 제일 컸어요, 사실은.
물어볼까요? 물지 마라. 앞으로.
그리고 와서 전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났어요. 그러니까 뭐였냐면 원래 1년만 있다 가려고 했는데 1년 있으면서 또 좋은 사람 만나고 또 1년 있으면서 좋은 사람 만나고 그리고 또 그렇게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서 지내다가 와이프도 만나고 그런 식으로 지내면서 이제 회사 생활까지 오기까지 계속해서 좋은 사람들의 연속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일본에 있었던 이유를 딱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저에게는 좋은 사람의 만남이라는 행운이 늘 찾아와서 일본에 오게 됐고 그 다음에 계속 있을 수 있게 된 계기였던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좀 멋있는 것 같아.
아니.
아.
똑같은 이야기인데 다르게 얘기했어요. <laughs> 똑같은 이야기예요. 막 이런 뜻.
일본에 왜 왔어요?
저는 원래 옷을 하던 사람이었었는데 항상 옷만 해봤었고 옷만 일을 해봤었고 옷만 공부를 해봤었는데 그래서 한국에서 있으면서 뭐 디자이너든 뭐든 해봤는데 그게 솔직한 마음으로 뭐 한국을 비하하자는 얘기는 아닌데 지극히 개인적으로 너무 사람들이 한정적인 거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그러니까 뭐가 유행을 하면 항상 이걸 무조건 해야 되고 이 옷을 입어야 되고 이 모자를 써야 되며 이 바지를 입으며 이 신발을 신어야 되는 이게 너무 싫어서 한국 문화가 싫어서 일본에 있는 학교를 들어가자라고 해서 군대에 들어가자마자부터 이제 일본어를 조금 히라가나부터 공부를 하긴 시작했었는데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예요.
한국 문화. 군대에서?
군대 안에서. 예.
될 리가 없잖아. 될 리가 없지.
예, 안 되죠. 절대로 안 돼요.
될 리가 없잖아.
예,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절대 그럴 리가 없고 그래가지고 이제 일본에 있는 그 학교를 와가지고 제가 진짜 어떤 학교든 똑같은 걸 알려줘요.
될 리가 없잖아 그게.
결국에는 똑같은 교과서에 똑같은 순서에 똑같은 옷을 알려주는데 제가 배우자고 했던 게 딱 그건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의 눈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는, 유행에 신경 쓰지 않고 그 눈을 너무 배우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응?
음,
한 수업 중에 하나가 뭐 예를 들어 이 소주, 아니 소주 뭐 술처럼 똑같이 만들어라고 해요.
응.
근데 이제 한 10명이서 막 이렇게 똑같은 거를 보고 만들죠. 근데 결국엔 결과물을 내보면 다 달라요.
예.
음,
똑같이 이렇게 만드는 사람은 없고 이 사람마다 눈이 다 다른 거예요.
음,
한국이라면 다 똑같다는 소리예요?
한국에서는 똑같은 게 아니라 똑같이 그렇게 붙여놔요. 맞아요. 정확히. 예, 이렇게 그럼 만들게끔. 근데 일본은 아니라 내 눈엔 이렇게 보였습니다가 돼버리는 거예요.
어, 음,
내 눈에. 그래서 나는 일본에 와가지고 계속 이제 옷을 하고 있다. 지금 물론 옷을 하고 있진 않지만 뭐 그러려고 일본에 왔었고 앞으로도 마지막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의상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음,
솔직한 마음으로. 그래서 일본에 왔고 이제 앞으로 일본에 오실 분들에 대해서 뭐 의류 쪽으로 해서 오실 분들에 대해서 한마디 해드리자면 이제 기술적으로 뭔가를 배우려고 하지 말고 이제 누군가의 이제 가치관이나 일본의 가치관을 배우러 온다고 하면 찬성.
음,
하지만 무슨 기술 대단한 기술을 배우려고 온다면은 솔직히 비추천할 것 같아요.
음,
이제부터는 앞으로.
음.
그래서 저는 일본에 왔고 앞으로도 계속 있고
그렇구나.
몰랐다.
싶어요. 예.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나는 어,
음.
사과해야 됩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일단 죄송합니다.
너는 폴 스미스한테 전화해야지.
<laughs>
폴스미스한테?
나는 중간쯤에 한국에 계신 그 편년 인류 쪽으로 그 디자인하시는 분들에게 <laughs> 사과시키려고 했는데.
아,
근데 시장이 그렇고 돈을 그렇게 벌려면 그럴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럴 수 있죠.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나도 이야기할게요.
응.
누구나 말했듯이 그렇고 그런 사연 때문에 도망치듯이 일본에 왔고, 도망친 일본에서는 천국이 없었고, 도망친 일본이 절대 천국일 리가 없어. 도망친 일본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스스로 그렇고 그렇고 인맥 관계를 만들어서 지금까지도 유지하고 있는 6년 좀 넘게 그런 사람이고요. 입니다. 끝이 나고 하고 싶은 말이 뭐였더라? 얘랑 다 얘기되면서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근데 결국에는 본인들은 다 이야기하죠. 형 말이 맞는 게, 그러니까 솔직히 막 대놓고 그냥 막말로 하자면 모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솔직히 말해서 한국에서 잘 해가지고 좋은 대학을 나와 서울대를 나와서 좋은 대기업을 들어갔다면 오지 않았을 거예요.
여기서 이만큼 살 생각 없었어.
맞아.
다 도망왔다고 보면 돼요. 어떻게 보면.
좋은 대학교 좋은 직장에 갔다 왔어.
아, 물론 일본에 정말 지금 제 옆에 있는 그 정영처럼 정말 자기가 공부해서 오고 싶어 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응.
그렇죠? 그러니까 분명히 뭐 일본이건 해외에 계신 어떤 분들이건 정말 자기가 원해서 해외에 갈 수 있는 분들도 있을 수는 있어요.
분명이죠.
근데 다만 저도 마찬가지지만 아까도 말했지만 약간 도망치듯 일본이었기 때문에 뭐 지금 정영이 한 얘기에 굉장히 공감을 하고.
그러니까 도망치듯 온 사람도 지금 우리가 월급을 얼마 정도 받아요. 예를 들면 한국 돈으로 3, 3, 삐삐 이렇게 받을 수 있는데 혹시나 자격이나 뭐 재력이나 기술이 있다면 당연히 더 되죠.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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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laughs> 어, 음, 음,
무조건 되지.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은 나이대가 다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국에서 하다 하다 안 되면 와도 늦지 않다.
네.
맞아.
아이고 너무 많다.
아, 미안.
대신에 최소한 한국에서 자기가 해볼 거 다 해봐라. 그게 안 되면 도망와도 된다.
저도 이게 너무 꼰대만, 아, 죄송합니다. 그 꼰대라는 그 비속 같은 마인드일 수 있는데,
잠시만, 내 아는 사람 50대 그 최씨 아저씨가 있는데 주무세요. 너 내일 7시 출근이잖아. 너 내일 통근버스 어떻게 할 거야?
맞아. 근데 저는 이 생각에 동감인 게 뭐냐면 사실은 지금 저희도 20대를 지내와갖고 이제 30대 중반을 넘어가고 있는 입장에서 저는 지금 박형 말대로 좀 20대에 할 수 있는 거 즐길 수 있는 걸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
그거가 그냥 예를 들어서 나는 지금 돈이 100만 원이 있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100만 원으로 마스크를 사.
음,
마스크 사서 팔면 100만 2천 원이 벌려. 그럼 안 할래? 일본 갈래가 아니라 꼬라도 보고 막 다 해보고 29까지 해보고 안 되면 일본 오라고.
음, 음.
그럼 지금 30살 분들이 보고 있으면 어떡할 거야?
근데 만약에
다시 태어났어. <laughs> 나는 처음에 일본 온 게 31살이에요.
21살?
31살.
31살. 아, 근데
그러니까 할 거 해보고 안 되면 오시라고.
아,
31살에 아무것도 안 해봤죠. 그건 그 사람을 까는 말이고 31살 분명히 자기가 뭘 해봤을 거야.
어, 그치.
그게 나이를 똥꿈으로 먹진 않아.
노력을 했다는 거지.
절대로.
뭔가를 했을 거야.
노력을 했는데 그 노력.
군대 갔다 왔으면은 뭔가를 했을 거 아니야, 맞지?
근데 23살, 24살이 저 이런 거 말이에요 하면 나는 반대야.
왜?
한국에서 좀 더 해봐봐. 네 꿈이 뭔데?
아, 좀 더 해보고.
근데 꿈이 일본에서 뭔가를 하는 거면.
어.
그럼 오케이지. 그게 아니라 저 꿈은 돈 버는 거요. 뭐 추상적인 거면 그러면 한국에서 해봐봐.
아, 그러면 한국에서 한번 해보고 뭐 지금 헬조선이라고 하는데 그냥 한번 좀 더 해보고 있다. 그래도 안 되면
호스트 클럽이든 콤비니 아르바이트든 뭐든 간에 일본은 한국보다 나이대가 많아.
어?
나이대가 높아. 그러니까 40대 한국 남자는 40대 한국 남자는 40대에서 한국에서 콤비니 레지를 못 봐.
어.
근데 일본은 기본 60대야. 그러니까 여유가 많으니까 한국에서 저도 안 되면 와라.
맞아.
근데 저도 같은 생각인데 저는 여기에 딱 하나 그냥 딱 하나 조금 다른 게 뭐냐면 한국이건 일본이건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저희가 해외에 살아서 그런지 몰라도 장소, 환경, 물론 제가 뭣도 모르고 <laughs> 얘기하고 싶은 건 한국이 됐건 일본이 됐건
와 멋있다. 응. 그만 먹어 개새끼야. 똥 싸면 씨발 알 나오겠다 임마.
흘리지 마요.
젊었을 때 원하시는 거는 열심히 해보시는 게 약간 꼰대 같은 마인드일 수 있는데 정말 많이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처음에 이 방송, 이 꼰대 TV를 처음에 시작하게 된 계기가 이제 저희와 비슷한 또래 계시는 해외에서 직장 생활하시는 분들이랑 혼술을 하면서 아니면은 저희 걸 보면서 위하는 사무실 이런 내용에서 솔직히 무슨 생각이 드냐면 젊으신 분들이 우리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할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20대 젊은 그리고 꿈이 많으신, 저는 약간 30대 중반의 입장에서 솔직히 정말 많이 막 진짜 막 남자분이시면 막 어?
비슷한 또래. 응. 20대 친구들 말하는 거야?
여자분 어? 그리고 여자분들이면 <laughs> 이거는 그리고 박수를 쳤어.
박수를 왜 이렇게 쳐 맨날? 아, 박수가 이 형은 박수를 맨날 이렇게 치더라고.
그러니까 20대 남자분들 박수를 쳐주신 거네.
박수를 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예.
I am ground.
하는 거야.
<laughs> 그리고 20대 여성분들이라면 반대로 가장 이쁠 나이잖아요.
아니 아니 그런 아, 나 초등학교 때 한 건데.
세상에서
예, 예.
음.
인생에서 물론 완숙미가 있는 40, 50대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뭐 그럴 수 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는 이거 편집해 주세요.
20대 못난 여자한테 20대 못난 여자한테 사과해라.
야, 그 사과를 해야 되나? <laughs> 내가? 네, 죄송합니다. 제가 외모로 그런 건 아닌데, 근데 그런 식으로 뭔가 해외에 가려는 거, 특히 지금 저희가 설명했던 일본에 온 이유들을 설명했던 그 이유들이랑 같은 맥락인데, 각자 다 달라요. 그리고 다 다른 이유에서 다 다르게 살고 있지만 근데 공통점은 해외에서 생활하고 있다는 그 부분에서만 말씀을 드리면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정말 많이 즐기세요. 한국이 됐건 일본이 됐건 해외가 됐건 어디가 됐건. 왜냐면 그걸 즐기는데 그 누구도 당신에게 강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당신의 행동에 제약을 걸지 않는다면 그거는 당신이 오롯이 즐겨야 되는 그 시간이란 거죠. 유일하게.
오로시?
와씨 오롯이 나쁜 나갈 뻔했네 씨발.
오로시 나쁜데?
오롯이가
아니 그러니까 시리가 즐겨야 되니까 시간 유일하게 시리가.
나쁜 나갈 뻔했다.
<laughs> 요즘 좋은 핸드폰을 갖고 다니는데.
그 씨가 노래방에서 이걸 검색하면 하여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각자 개인이 온 이유들을 설명하면서 했던 얘기고, 그리고 이 얘기들이 저는 저희 BJ 유튜브 명을 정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설명을 했으니까. 또 지금까지 뭐 이런 얼마 안 되는 아
나고자 어때? 나고자.
아니 근데 물론 이건 거야.
왜?
근데 군대 가기 전에 군대 간 사람한테 뭔가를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군대 가면 어때? 라고 물어보는데 아니 그러니까 물어보는데 그거랑 똑같은 거야.
아유 꼰대 같아. 군대 얘기하지 마.
우리가 느낀 것만 이렇게 된 거고
하지마 돼지잖아.
왜?
본인이 직접 왔을 때는 다른 일본일 수 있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옷이 안 맞아, 옷이 안 맞았어요.
완전 다를 수 있어요.
뿡뿡했어요 거짓말이야. 옷이 안
이거는
진짜 다른 거야.
맞았어.
개인적인 차가 있을 수 있어요.
우리는 그랬습니다가 되는 거예요.
저 친구에 위한 옷을 만들 수가 없어. 국내는.
그래.
뭐.
저. <laughs> 입만 댔네. 뭐야 나이트클럽이야? 옹타곤이야 여기?
<laughs> 이렇게 해서 사람 불러야 돼?
씨발이 뭐야 이거 푸싱이야 이년?
알았어. 아우, 오지마.
야야 중국 하지 마. 나 중국 갔다 왔다면 어제 도착했다고.
왜? 아, 나
대한민국의 어떤 클럽 어떤 뭐 하여튼 뭐든 간에 다 나보다 어리더라.
진짜? 그 정도야?
그 사람들이 다 보여.
뭐가?
뭐가 뭐야? 뭐가 뭐야?
그 사람 하는 행동이
어리다는 게 나이적으로 어린 게 아니라
이게 약간 보인다고 하는 행동들이
다 보여.
그냥 하는 짓을 다 보인다는 거네.
우리가 해봤던 것들이라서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래.
완전 꼰대다.
우리가 알잖아. 나이트클럽 갔는데 너무 야 이거 뭐지 너무 예쁜 여자가 들어와. 그거는 푸싱이야. 그 여자들 알바야.
푸싱이 어떤 뜻이죠, 전문용?
푸싱, 알바, 술로 돈을 빼다, 뺑 마진을 찾다.
누르다. <laughs> 누르다.
그 년들의 소비세는 누가 계산할 거냐 이런 부분인 거지.
국세청이지.
어?
뭐?
아 진짜 뭐 어떻게 이 친구는 진짜
이게 형이
국세청 아닌가?
이 친구는 모르고 공화국 같은 데 가야지 정확하게
잘못했어.
지금 윤형 조심스럽게 국세청 아닌가? <laughs>
나는 축구를 좋아하지만 국제시에 관심 있어요. 이게 계산이 안 돼.
아닌가 봐.
윤형 캐릭터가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한국 캐릭터, 일본 캐릭터 뭐 모두 뭐 국가 정치도 말하겠지만 당연히 국민 수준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
왜?
너무 예쁘잖아. 왜라고 하면
누가 이뻐요?
응?
누가 이쁜데?
아 그러면은 이 <laughs> 이야기 딴 데 가서 술 한잔 하면서
강남 여자들. 나 강남 두 번 가봤다.
그럴까요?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우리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2차 가자.
아니 그래 그럼 아니 어?
2차. 2차 어디 갈래요? 2차.
2차
아가씨 가게라 그래.
<laughs>
일본 아가씨 가게 댓글 달지 마라.
자, 일단 오늘 첫방 감사드리고요.
형들 그런 거 안 돼요. <laughs> 거긴 안 돼요.
아
자, 여러분들 되지 않을까?
이게 방송이 돼? 아야야 잠시만 잠시만.
저도 한잔.
한잔 한잔 따라줘.
그래, 수고하셨고요. 자, 오늘 첫방 수고하셨고
고맙습니다.
아 어디를 어
우리 2차 가야지. 2차 가자. 2차는 우리 박형이 사는 걸로.
그래
<laughs>
왜냐면 나는 돈이 좀 넘치니까. 이대로면 내 세금이 쩔어.
아니, 세금 낼 걸로 같이 저희 술 한잔 사주셔도 되잖아요.
그래 국세청에 내는 것보다 낫잖아.
그죠?
똑같은 거다. 아 진짜 똑같은 거다.
세무법 잘 배웠네.
그럴 바에는 나는 세금 낼래요.
오케이.
<laughs>
자, 감사합니다.
나한테 잘 벌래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많이 꼰대 TV 사랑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제가.
<laughs>